따라 따라 불러 불러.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맘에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한량하실지
소망의 언가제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주기도문으로 시작할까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마시옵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육 절부터 이십일 절. 자, 마지막이 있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이십이, 이십이 절에 이십이 절 육 절부터 이십일 절, 육 절. 자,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네. 다 같이 하나님 말씀 합시다. 시작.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큐했지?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 내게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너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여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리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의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아멘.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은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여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마라나타. 자, 성도는 땅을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지만은 언젠가는 우리의 본향인 천국으로 돌아갈 나그네요, 순례자입니다. 주님의 재림과 심판이 언제 닥치든지 당황하지 않고 준비된 모습으로 항상 주님 앞에 나갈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성도는 이 땅에서 어떻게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요한은 임박한 재림의 선포와 함께 이 책에, 이 성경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잖아요. 성도는 하나님의 예언과 말씀을 아는 것이 아니라 지켜서 행하는 것이 복임을, 복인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피상적으로 아는 것에 그치지 말고 정확하게 바르게 알도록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아는 것은 반드시 행함과 실천을 통한 열매로 나타나야 합니다. 요한이 천사에게 경배하라 하자 천사가 말렸어요. 요한이 천사에게 경배하라니까 천사가 말렸어요. 나한테 하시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 경배드리라고 명했잖아요. 요한이. 예. 자, 볼까요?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너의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했어요. 천사는 하나님이 보내셨기에, 보내셨기 때문에 모든 영광을 주님께 다 돌립니다. 하지만 사탄은 그게 아니잖아요. 사탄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르쳐서 자신에게 돌리잖아요. 이 땅의 피조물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여러분께서는 사람을 높이지 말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어떠한 경우에도 나 자신을 감추며 항상 하나님께 영광됨을 돌림으로써 우리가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은 뭐라 했어요? 생명나무에 나아갈 권세를 얻기 위해서 자신의 두루마리를 빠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했잖아요. 십사 절에 보니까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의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께서는 이제 계속해서 자신의 두루마리를 빨아야 함을 의미하죠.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단번에 이루어졌지만은 구원받은 성도도 세상을 살다 보면은 죄에 물들게 됩니다. 따라서 계속적인 회개와 죄지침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이미 구원받았다는 생각에 안일함에 빠져서 죄를 간과하고 또 주님께 책망을 받을 것입니다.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걱정 없다. 이렇게 안일함에 빠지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께서는 날마다 날마다 내 자신을 정결케 함으로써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교회들, 교회들을 위해서 사자를 보냈어요. 이 예언을 증언하게 하겠다고 하셨어요. 사자를 보내서.
자, 십육 절에 보니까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했어요. 새벽별. 우리 교회도 그랬어요. 제가 우리가 설립하고 예배 드릴 때도 사자가 왔었어요. 보내갖고 잘하나 못하나 와서 문도 뭐 확 다니고 갔습니다. 제가 여기서 분명하게 봤습니다. 예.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계시예요. 죽은 게 아닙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계시. 그래서 이 성경책에 기록된 모든 사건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도 여러분께서는 이 성경책에 기록된 모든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다시 한번 마음의 각오를 새롭게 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이 성경책에 주님을 대적하는 세상에 무서운 심판이 경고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희망의 메시지임을, 메시지임을 기억하고 현재의 그 어려움을 인내하며 그날을 준비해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 보면은 어려움도 많이 있잖아요. 그걸 다 우리가 인내하고 승리하고 그날을 주님이 재림하는 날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진실로 속히 오리라고 약속하셨어요. 자, 이십 절에 보니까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잖아요.
아멘.
진실로 속히 오리라고 하셨, 약속하셨어요. 약속을. 이 성경의 마지막 약속이자 요한계시록의 핵심 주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주님의 오심을 한결같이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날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은 속히 올 것을 믿고 그날을 대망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선포하며 주의 재림을 간절히 기다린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재림을 대망하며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한계시록은 참되신 주님의 말씀으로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께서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읽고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요한계시록에 언급된 모든 사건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신속히 이루어질 것을 알고, 그리고 또한 세상이 무엇이라고 하든지 간에 우리는 항상 늘 긴장 속에서 주의 재림을 깨어 기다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찬양 하나 더 하고 음, 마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주여. 불러요 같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게 녹, 설교하는 게 녹화된 같이 설, 설교하는 거 설교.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제게 부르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게 하소서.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푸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를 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의 못 바쳐 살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축복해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감동해 앞서서. 아멘.
주기도문으로.
아까 주기도문 했는데. 사도신.
어, 주기도문 끝날 때 주기도문 하는 거야 원래는.
아까도 주기도문.
어, 그럼 사도신경을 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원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자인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다시 살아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시다.